약간 올리브영의 퀄리티를 가지면서 다이소급의 가격을 <laughs> 가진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여기는 거제도 디큐브 백화점입니다. 여기
응. 여기.
뷰티 아울렛.
아. 어?
어? 어?
이거 뭐야? 청소기야?
청소로봇이네. 오프뷰티?
응. 한번 볼까? 콜라겐 마스크.
음, 싸긴 싼 것 같다.
그래. 마스크팩.
이게 이번에 새로 생긴다고?
어, 이거 새로 생겼어. 화장품 마트. 오, 이거 싸네. 마스크, 우리 마스크 오늘 저녁에 마스크 하나 할까? 봐라, 이만 원인데 칠천 원밖에 안 한다.
칠십 퍼센트, 칠십 퍼센트, 육십 퍼센트.
그럼. 완전 아울렛이라니. 화장품 아울렛.
<laughs>
이 사러 와야 돼. 다 구경하러 오세요. 이게 싸다니까. 마스크팩. 초록색은 피부 진정, 미백.
어, 피부 미백. 미백 필요하다.
이거네. 둘이 그럼 이걸 할까?
틀린데, 얘랑 얘랑? 아, 아, 분홍색 이건.
어.
<laughs>
화장품 하자도 모르면서 가만히 있어. <laughs> 아, 진주. 이거 사야 돼, 진주. 오, 봐라, 진주 다 나갔지? <gasps> 이거 사야 돼. 진주 팩을 사야 돼.
진주 다 나갔나?
근데 이거밖에 없어.
어, 그렇네.
건조한 피부, 칙칙한 피부, 이거 사야 돼. 이거 갖다 놓고.
<laughs>
이거 사야지.
반납.
미스트도 파네, 미스트. 눈 감아봐. 머리, 머리 까, 이마 까, 이마 깔아. 응. 어떤 거 같아?
어, 향수 같다. 향, 향이.
향수 같아? 향나?
음. 이 너무 세게 뿌리는데. <laughs> 얼굴 다 젖었는데.
마스크팩이 많네, 이쪽에는. 싹, 싹, 전부 다 마스크팩이네.
이건 알약이 있네, 이거. 모공 세럼팩.
음.
내가 모공이 좀 넓긴 하는데.
모공 안 넓다, 자기 정도면. 진짜 모공 넓은 사람 못 봐서 그렇다. 모, 모공 완전 넓다.
맞나?
자기는 모공 넓은 거 아니다.
그래요?
어, 얼굴 이렇게 얼마나 이렇게 반짝반짝반짝하고 이러는데. 어, 예뻐라.
아, 이 눈 밑에 붙이는 거네.
응.
이 눈 밑에 붙이는 거야. 내가 같이 이렇게 튀어나온 사람들.
아니, 이렇게 주름 미백 뭐 이런 거 약간.
어? 나 주름 필요한데.
주름
눈 밑에 주름 해야 될 것 같은데. 과연 개선이 될 것인가?
모르지, 그거는. 그냥 팩만 하자. 음, 괜찮은데, 오일.
따도 발라도.
머리에.
앞머리 고정하는다. 잔머리도 정리하고.
어?
그자?
약간 스킬이 필요할 것 같긴 한데.
그지? 특수 비스면 묻힘 없이 스타일리 고정. 뭐 한번 해보 사보지 뭐. 만 원밖에 안 하는데. 사보고 괜찮으면은 다음에 또 사면 되지 뭐. 발라보자. 귀여운데?
옛날에 그 다마고치 게임기 모양이다.
음, 이건 별로네. 어, 이건 냄새 별로다. <laughs> 냄새가.
립밤도 삼천 원밖에 안 하네.
응. 좀 비싼 거 이런 거는 오천 원 하고 바세린.
아, 비싼 거는 음, 비싸.
아, 있네. 이쪽에 있다. 메이크업. 어, 여기 있네, 다.
아, 메이크업.
응. 마스카라. 다 싸네, 싸기는.
메이크업은 그렇게 다양하진 않은 것 같다.
뭐, 치약도 판다. 이만 원, 이천 원 하는데?
구십삼 퍼센트 세일한다고?
<laughs> 치약.
아, 구십삼 퍼센트 세일은 좀 심한가 이거. 아, 건강식품.
비비크림도 팔고.
음. 아, 감사합니다. 네, 네.
수고하세요.
여기 일 층에 또 올리브영이 있거든요.
근데 저기보다 올리브영이 더 사람 더 많아. 지금 올리브영 또 할인 행사 중이거든.
아,
그러니까 사람 되게 많, 많지는 않은 것 같다, 뭐가.
음, 어.
사고 싶은 게. 막 뭔가 구매 욕구를 막 불러일으키는.
오늘의 특가 십이월 육일.
응.
사람 왜 이렇게 많아?
가자.
<laughs> 아, 그리고 여기 디큐브 백화점 바로 옆에 워크업이라고 하는 매장이 또 하나 생겼거든요. 작업복, 캠핑용품 이런 걸 아주 저렴하게 판다고 하더라고요. 여기거든요. 워크업.
어.
고릴라캠핑.
응.
그 사장님이 하는 거래.
아, 그래?
어. 안녕하세요. 여기, 여기, 여기. 헉, 모자, 모자. 만 천구백 원. 자, 이거 한번 써봐도 돼요. 오, 따뜻해. 못 봐주겠나?
<laughs> 아니.
써봐.
내 써보라고?
어, 써봐. 따뜻하다니까. 맞지? 어, 싸다. 야, 겨울에 이런 안전아. 따뜻하겠네. 여기 이런 옷들.
음.
이 작업용 바지 있잖아, 왜 이런 거. 꼭 작업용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일반적으로 입을 수 있는 것도 있어. 이만 구천팔백 원이네.
공구들도 파네.
그러니까 남자들의 다이소 이런 느낌이지. 이런 공구들도 싸다더라고. 나리온. 이런 게 십이만 삼천 원. 작은 임팩 드라이버가 팔만 오천 원.
음.
공구도 되게 싸다. 삼천 원, 사천 원 이렇다. 가방 이런 거 이만 육천구백 원. 이건 팔천 원이다.
음.
자, 이렇게.
어, 내 집에 이런 거 하나 있으면은 내 싱크대 밟고 올라가면 좋을 것 같은데. 이렇게 딱 접어놨다가.
음. 멀티탭. 비옷이네. 만 구천팔백 원. 이거 팔천팔백 원밖에 안 하네. 케이블도 팔고.
음.
차량 정리용품이네.
음.
박스.
음.
이런 바지가 이만 이천구백 원밖에 안 하네. 패딩도 있다. 사만 구천구백 원. 냉장고 바지. 아, 맞네. 사천팔백 원. 어, 이런 거 되게 따뜻하겠다.
어, 양말도 파네.
천 원인데? 한 켤레 천 원이란 말인갑다.
음.
안전하시는 때는 이렇게 두꺼운 양말 신어줘야 되거든.
음.
이게 구멍이 잘 나서 양말이.
자기 맨날 발가락 구멍 잘 나잖아.
음.
달고나.
어, 사고나 만들어 먹는 거야? 아까 봤던 거잖아.
응.
이거 있는데 기다려보자. 책 있는 거. 샘플이 없네.
귀엽네. 만 팔천오백 원이.
아, 캐리어도 있네.
응.
오만 오천 원밖에 안 하는데? 아, 좀 얇긴 얇네. 이런 것도 있다. 동전지갑.
수, 수류탄이가.
슈루타. 벨트. 벨트 이천오백 원밖에 안 하네. 수고하세요.
보세요.
여성분들은 살 게 거의 없을 것 같긴 하고.
여성분들도 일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사면 되겠네.
네, 지금 시간이 다섯 시거든요. 저희는 저녁 먹으러 가겠습니다. 옥포에 에뜨모르라고 그 레스토랑이 하나 있거든요.
응,
거기 가서 오늘 저녁을 좀 먹으려고 합니다. 네, 저희는 옥포에 도착했거든요.
응.
주차는 여기 그냥 도로변에 주차 자리가 있길래 했습니다. 가게 앞에 주차할 데가 없더라고요, 보니까.
있는 거 아이가?
두 대가밖에 못 된대. 여기입니다, 여기.
산타 할아버지겠네.
주차할 데가 있어 보인다, 가게 옆에. <laughs>
그러니까 있어 보이는데, 너.
여기네, 여기. 아, 여기 주차하면 됩니다. <laughs> 주차할 데가 있었네요.
<laughs>
야, 입구가 자판기네.
음. 어떻게 넣어? 아, 아, 여기 당기는 거 봐.
당기세요.
아, 이쪽에. 아, 딱 크리스 크리스하네. 안녕하세요.
그냥 앉을까?
괜찮아, 괜찮을 것 같아. 아, 메뉴가 엄청 많네.
그래. 라자냐. 아.
라자냐가 널찍한 그 면에다가 겹겹이 쌓은 뭐 그런 걸 건데 아마. 어, 잘 먹어보는 종류가 아니라서. 어, 치킨 타코 맞다.
흰타코 맞지? 이거, 깔조네.
깔조네가 약간 피자 만두 같은 거라고 했는데.
어.
뭐 먹어볼 거가? 까르보나라, 타코, 깔조네, 콜라. 아, 예약석이 꽤 있나 보네.
왜 그 어디로 간 거예요?
또 잃어버렸습니다. 제가 힘들게 구해온 스컬판다를 효주씨가 또 분실했습니다.
저보고 그래 뭐랬는지 아세요? 스카이판다 살인마라 그랬어요, 저한테.
대나무 이파리만 남았습니다. 마늘빵 나왔어.
음, 맛있다.
와, 크다.
와.
먹어볼까?
음. 잘라가지고 그냥 손으로 먹어야 될 것 같은데, 자기야.
속은 그냥 딱 그 기본 피자 맛인데?
바삭하고, 겉바속촉.
음. 맛있네. 배부르겠는데? 다 못 먹을 것 같은데, 나. 간이 좀 약한가?
음, 음,
간이 좀 약하지? 진짜 살짝 밍밍할 수도 있는.
음.
난 괜찮아.
맞아. 좀 특이하다.
음.
타코. 치킨 타코. 음, 음, 맛있네.
맛있나?
음, 맛있다.
<laughs>
음, 불향향 나면서 고추 같은 거 같은데, 그게 약간 매콤하면서.
매콤하나?
양념이 맛있네, 양념이.
맞지? 양이 맛있지? 약간 맵싹하면서.
타코에 닭고기 되게 많이 들었어. 이거 포장 좀 해주시겠어요? 네, 지금 시간이 여섯 시 이십삼 분이거든요. 그 여기서 한 이십 분 정도 거리에 연초면이라고 있는데 거기 메리클리프라는 카페가 있어요. 예전에 저희 영상에도 한번 담았었는데 주말에 여섯 시, 일곱 시, 여덟 시 저녁에 눈이 내리거든요.
응.
카페 입구에서 눈을 막 쏴줘요.
응.
그래서 그거 보러 가려고요.
눈 맞으러 갑니다. 눈 맞으러.
아, 거제도는 눈을 보기가 되게 힘들기 때문에 재밌잖아요.
<laughs>
지금쯤 가면 그리고 크리스마스 트리 같은 게 잘 돼 있을 거거든요. 척수로 많네.
그렇네.
아씨, 완전 핫플이네. 좀 안 온 사이에 완전 핫플이 돼버렸네.
그렇네.
와, 원래 여기 주차했었잖아.
응.
다 눈 보러 나왔나 봐. 사람 엄청 많다, 안에도.
사진 찍어야 되겠네. 그렇네.
여기 있다 가야 되겠는데? 십 분 남았거든요.
어?
어디서 눈이 나오지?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아, 저기 나오네. 우와.
자기야, 나 사진 찍어줘. 자, 빨리.
이 뭐야? 거품이야? 와. 이거 십 분 동안 뿌린다고? 오. 우와. 오십. 와. 야, 피신, 피신.
가자. <laughs> 가자, 가자.
아, 카페 안 가?
어.
아, 피신?
<laughs> 사람 너무 많네.
<laughs> 어. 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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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봐. 여기서 본 게 더 예쁘다, 야, 씨.
와.
와, 다 베렸다. 머리, 뭐, 내가 머리 그렸나?
어.
<laughs> 이 머리, 머리. 와.
또, 또, 또 온다, 또 온다, 또 온다, 또 온다, 또 온다.
<laughs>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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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와, 사람이 너무 많네요. 와, 이 정도로 많을 줄 몰랐네.
어. 커피도 한 잔 마시려고 했는데 안에 너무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.
음.
자리도 없을 것 같더라고요.
어. 눈만 맞고 런치는 사람들 많네. 저희는 마스크팩하고 좀 쉬려고요, 이제.
그리고 내가 추천. 요거 요새 날 쌀쌀하고 이럴 때 이게 목감기나 아니면 목이 칼칼하고 하잖아.
음. 음.
온열 마스크팩인데 이렇게 쌀쌀하고 할 때, 어, 기관지 안 좋고 이렇게 그러니까 목 불편하고 이럴 때 있잖아.
음. 기관지 안 좋으신 분들. 음.
이럴 때 이거 하나 딱 뜯어가지고, 이거 요새 올리브영에도 팔고 하더라고. 난 쿠팡에서 샀는데 약간 요새 감기도 또 유행이잖아.
음. 음.
감기 있고 하시는 분들 이렇게 목이 따뜻해야 좋으니까.
음.
그러면 이게 약간 온기가 있거든.
음.
그래서 되게 감기 약간 초기 증상 있거나 이래가지고 목 불편하신 분들 이렇게 하면 되게 좋아.
음.
나도 약간 요새 목이 불편해가지고 이거 사가지고 하니까 되게 괜찮더라고. 그리고 어, 되게 괜찮아서 하고 있고, 또 날이 추워져서 바닥이 되게 춥잖아.
광고는 아니고 저희가 써보니까 괜찮아서. 음.
너무 차가워 지금.
발이 너무 시려.
어, 발이 시려서 산 게 짜잔 짜잔.
짜잔.
<laughs> 내가 먼저 이거 토끼 신발 샀는데 봉봉씨가 자꾸 이걸 탐내하더라고.
<laughs>
발에도 안 들어가면서 자꾸 신어보려고 그러고.
제 거는 고양이 발, 효주 씨는 토끼 발. <laughs> 열받는 거 가져왔습니다. 열받는 거.
킹 맞네.
<laughs> 발도 보호되고 이게 또 폭신폭신해.
응. 전체 발을 다 이렇게 감싸주니까 되게 편하고 폭신폭신하고 하면서 겨울에 약간 이렇게 발바닥 이렇게 따뜻하게 보호하려면 이런 거 하나씩 꼭 신어줘야 된다는 거.
주차. 음. 쿠팡에서 만 천 원에 샀습니다.
응. 이거를 얼굴에 전체적으로 흡수시켜 발라주는 거야. 이렇게 해가지고.
오초. 오초.
음, 차가워.
네, 저희 오늘 영상은 여기서 <laughs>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음.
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희는 다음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